아유, 죄송해요. 웃겼죠? 저도 좀 웃겼는데요. 제가 시켰어요. <laughs> 역시 벨리댄스 선생님의 또 몸을 제가 살짝 또 훔쳐봤는데요. 참 다양한 우리 요가, 필라테스, 뭐 유도도 나오셨지만 벨리댄서의 몸매는 또 틀리고 이쁘네요. 이쁩니다. 여자가 봐도 참 탄탄한 몸. 부럽습니다, 선생님. 알았어요. 어디 불편한 데가 없으시고 뭐 근육 교정이라는 걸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다. 근육 관리라는 거를 해본 적이 없다.
네.
왜냐면 난 20대니까 그러셨어요.
네. 네.
약간 척추가 굽었어요.
음. 음.
벨리를 시작하시게 된 이유가 뭐예요?
네. 아, 저 원래 승모근이나 목 쪽이 좀 약해요. 허리도 약간 좀 굽어 있었고, 근데 벨리를 하게 되면서 좀 많이 펴지긴 했거든요.
예, 예. 아, 펴진 거예요.
네, 펴진 거예요. 키도 좀 컸어요. 한 1,
에이, 너무 벨리를 홍보가 심하다. 벨리에서 키 컸다고요?
아, 진짜요. 허리도 펴지고.
성장판을 흔들긴 하니까 그런가 보네요.
그렇죠.
벨리댄스 좋은 거네.
벨리댄스 좋아요.
근데 선생님 왼쪽이 더 높아요, 기립근이.
음, 음,
이게 사실 직업병, 우리는 이제 선생님들이 같은 동작 춤을 반복을 하잖아요.
음.
수업을 하루에 뭐 3타임, 4타임 하시는 분은 사실 고생스러워요, 근육이.
맞아요, 맞아요. 아, 맞아.
그 근육만 쓰니까. 배우는 분들은 참 좋으시지만.
맞아, 맞아.
그래서 사실은 강사분들이 쓰는 근육만 쓰기 때문에 피로감이 사실 좀 많을 수밖에 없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어, 어.
그쵸? 그래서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허리 쪽, 이게 탄탄함은 탄력 좋네요. 탄력이 보인다. 근데 키가, 어머, 왜 이것만 했는데 왜 엉덩이가, 이게 뭔 일이에요? <laughs> 잠깐만 다시 한번 해볼게요. <laughs> 여러분, 제 힘이 오늘 또 어떻게 엉덩이까지 이렇게 흔들게, 저는 이 척추를 마사지 하고 있어요. 근데 엉덩이 선생님 흔드는 거 아니죠?
아,
<laughs> 저도 좀 놀랐어요. 제가 가끔 힘이 이렇게 세긴 한데, <laughs> 뭐 이런 일이 다 있지?
어, 어,
오른쪽 느껴지시죠?
어.
이게 잘못된 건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아무래도 왼쪽보다 오른쪽이 더 잘 흔들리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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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동하시기에, 댄스 하시기에. 그래서 아무래도 운동을 오른쪽이 더 많이 했네요.
음. 제가 승모근이 평소에 되게 잘 뭉쳐요. 어,
이 어깨만 봤을 때는 벨리댄스 선생님은 아니시고, 뭔가 하는 힘쓰는 운동.
아파.
오, 이게 아픈 거는 피로감이 많은 거고요.
음, 음.
여기랑 제가 힘을 쓰는 게 똑같아요.
아, 어, 거기가 더 아픈 것 같은데요?
틀리죠? 신경이 왼쪽은 예민한 쪽이라.
제가 얼마 전에 왼쪽을 다쳤었거든요.
근육을,
근육을.
어깨를요?
어. 승모근 쪽에 근육을 다쳤었는데,
왜요? 어쩌다가요?
그러니까 제가 목이 거북목이에요.
약하셔서 앞으로 목이 빠졌다는 말씀이시죠?
어, 응, 응.
그래서 여기가 뭐 운동을 하시다 댄스를 하시다가 걸린 거예요?
네.
그러면 이 기립근을 좀 더 강화하셔야겠습니다, 선생님. <laughs> 여기에 기립근을. 근데 아프면서 시원해야 정상이에요.
음, 시원하긴 해요.
근육은 건강해요.
음,
역시 20대네. 젊어야 된다 하셨죠, 아까?
네.
젊으셔서 근육은 건강하시네요.
아, 시원하다.
벌써 시원함이 오면 참 재미가 없지만 <laughs>
아빠!
그쵸, 그쵸, 그쵸.
어,
우리가 피로를 가장 잘 느끼는 데가 이 견갑골 주변의 근육이에요, 선생님.
어,
여기는 늘상 어깨는 그래도 쓰니까 강하고 우리가 여기 약하단 말이에요, 이 부분이. 그래서 견갑골 주변이 잘 뭉치고 오십견도 오고 그 이유가 아닐까.
어.
다시 말을 바꾸자면 젊은 사람도 문제는 있다.
어,
그쵸? <laughs>
어, 어, 어.
오늘 이렇게 게스트분 등에 제 손을 얹었을 때 이렇게 제 손이 커 보이는 느낌은 사실 처음이에요. 그렇지 않아요? 저 손 작잖아요. 근데 와, 그쵸.
와, 왕손인처럼 보이네, 왕손.
오늘은 너무 왜소하고 날씬하고 이쁘신 선생님이 오시니까 제 손이 이렇게 커 보이네요.
아, 너무 아파.
여기가 아프시답니다. 여기. 우리 많은 분들이 통증이 있는 곳, 그냥 피로감이 많을 뿐인데 여기.
음, 음, 음,
이게 겉은 말랑한 듯 하지만 속은 탄탄해요.
음, 음, 음.
진짜. 속은 응? 응? <laughs> 와, 속은 근육이 알찹니다, 여러분. 저만 느끼고 있지만요.
아.
어디 하나 흠잡을 곳이 없네요, 선생님.
<laughs>
이 골반을 튕겨주는 동작만으로도 이렇게 근육이 생긴다고요?
그럼요.
이게 원래 큰 게 아니에요, 골반이?
아니에요. 저 골반 작은데 그게 다 힙 근육이에요. 음,
골반 우리 많이들 커지고 싶어 하잖아요, 여자분들이.
음, 음, 음.
긴장 푸시고요. 왜 손에 힘 빼세요, 선생님. 댄스하는 거 아니에요. 벨리댄스 강사로 몇 년 앞으로 더 내다보십니까?
저요?
네.
할머니 될 때까지 해야죠. 벨리댄스는 나이를 이제 불문하고 계속 할 수 있는 춤이라서.
이게 이집트, 뭐 멕시코?
응, 응. 이집트랑 터키.
이집트랑 터키.
네네.
거기서는 할머님들도 추시나요?
거기에 이제 유명한 댄서들이 많은데요.
네.
이집트 쪽에는 나이 드신 분들이 꽤 많아요.
오, 직업이에요?
네.
아, 손목 좀 안 좋으세요? 약하세요?
손목이요?
네. 소리 났죠? <laughs> 지금.
딱히 안 좋다고 생각해 본 적은 없.
이게 어떤 포즈를 취하시는 거, 아까 저 닭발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응, 응, 응.
그런 포즈 하시느라 여기 힘이 들어가나요?
아니요?
아니에요?
네.
근데 왜 그러지?
왜?
여기가 뭔가 뻑뻑해요.
응.
네, 일반적인 이제 손목 모양은 조금 틀린데.
뻑뻑해요? 어,
여기 전완근 쪽에 여기가 좀 많이 뭉쳐있는데요.
어, 어. 아, 손목을 많이 쓰긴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벨리 댄스 중에서 소품을 들고 하는 게 있는데 소품을 들고 할 때 손목을 많이 써서.
저를 못 속인다니까요. 이미 뭔가 하는 손목이거든.
네, 좀 정확하시네.
소품을 들고 하시는구나.
아, 아, 아,
저는 어떻게 하고 있게요? 저 웃고 있어요.
아파. 아, 아,
이 손목이, 여보, 이게 습관이에요.
아, 진짜요? 지금 뭐 힘이 들어가 있어요?
힘이 계속 들어가 있어요. 예.
어? 왜 그러지? 어?
고생하셨구나, 손목이 그동안. <laughs> 힘이 계속 들어가 있어요.
어,
그걸 지금 느끼지 못하는 거는 안 돼요. 이게 똑똑 소리 나죠?
응, 응. 어, 어.
이거.
어, 처음 알았어요. 어, 응.
오늘 새로 갈아 끼고 가셔야겠는데요? 손목이 기립근을 반대쪽으로 밀어서 좀 풀어드릴게요. 그러니까 여기가 많이 올라와 있어요. 이 견갑골이.
음,
그래서 견갑골이 앞으로 굽어진. 근데 선생님 구독자는 100% 여자예요?
100%는 아닌데 여자분들이 더 많아요. 아,
저희 구독자님들이 그쪽으로 좀 가실 거예요. 근데 남자 벨리댄스 선생님도 있으신가요?
네, 있죠.
남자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강사 선생님이 남자.
응, 네, 네.
배울 맛 나겠는데?
남자 많진 않은데 현재 지금 남자 벨리댄서가 유명하신 분들이 꽤 있어요.
네. 남자 수강생은 있나요?
저희 쪽에는 아직 없어요. 오신다면은 대환영입니다.
대환영이랍니다.
오세요. 아!
남자들이 하면 뭐가 좋아요?
선생님, 말할 기회를 안 주시네.
아, 네네, 말씀해 주세요. 남자들 하면 뭐가 좋을까요?
남자분들이요?
네.
어, 어, 남자분들이 하시면은
<laughs> 생각이 안 나시죠?
안
이 너무 아파서. 그러니까 남자들이 하면 제 생각에는 이제 골반이 남자들 유연성이 좀 적잖아요.
아,
골반의 유연성이 좋아지지 않을까.
맞아요, 맞아요.
고로 이제 하체 쪽, 대퇴 쪽도 유연해지지 않을까 싶네요. 선생님은 여기가 훨씬 안 좋으시고
거기 진짜 너무 안 좋아요, 진짜.
여기 눌렀을 때 머리까지 가나요?
어, 왜 와요? 여기 뒷골까지.
네, 여기까지 가죠? 여기 신경이 지금 너무 많이 뭉쳐있고 왼쪽은 머리 쪽이 좀 더 해당되는 게 신경이 깊기 때문에 요새 누가 괴롭힙니까?
아, 아, 어.
여기 스트레스가 좀 있으신데
아이고, 아파라. 아, 아, 아!
자꾸 침이 나오나요?
네, 자꾸 침이 나오네요.
자꾸 침을 삼키시네요.
아까 자신만만하셨는데?
그러게요. 아까 뭐 항상 털어가지고 뭐 유연하다.
저는 뭐 아픈 데 없어요 그렇게 하셨는데.
<laughs>
근육을 왜 풀어야 되죠? 뭐 이렇게 하셨었는데
아,
근데 목이 훅 나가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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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음,
여기는 볼록 튀어나오고 목은 쑥 내려가고 이렇게 되면 안 되고 여기가 더 들어가주거나 같이 올라와야 되거든요. 근데 선생님이 진짜 척추가 약하긴 하셨네. 그래서 벨리댄스를 하신 이유가 아마 여기 힘이 약하니까 하시기 시작했던 게 맞는 것 같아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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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맞아요, 맞아요.
중학교 때부터 하셨다고요?
네.
어머님이 하신 걸 보고 하고 싶어서 한 거예요?
음. 그건 아니고요. 뭐, 솔직히 얘기하자면은, 중학교 때 단발 규정이었는데, 벨리라면 머리를 길 수 있대요.
응. 응. 네. 아, 설마 했는데 머리 기르려고 벨리를.
그렇게 했다가 이제 제 몸이 변하는 거 보고 계속하게 됐죠.
아, 어떻게 변했어요? 중학생이 느끼기에?
그러니까 제가 그때 이제 허리가 이제 많이 굽어져 있었다 했잖아요.
네. 예.
많이 틀어져 있고.
예.
근데 벨리를 하면서 키가 이제 척추가 이제 휘었던 게 펴지니까 키가 커지더라고요.
아.
음. 그 머리 때문에 시작하게 됐는데 이제 제 몸이 변하는 거 보고 현재까지 이러고 있는 거죠, 지금.
아, 현재까지 이러고 있으시구나.
아!
많은 분들이 또 셀프 목을 많이 푸시더라고요.
응, 응, 응,
근데 우리 오시는 분도 이 엄지로 사무실에 있을 때 내 목을 막 이렇게 눌러서 푸신대요.
응. 네.
근데 이것보다는 그냥 편하게 사무실에 앉아 계실 때 할 수 있는 방법, 차라리 이 주먹을 쥐어서 이렇게 풀어라.
응. 아!
이걸로 이렇게.
이렇게?
응, 아, 이렇게 해서 이걸로.
이렇게?
예, 예.
아, 이렇게.
이렇게 하면 그나마 이런 소리가 날 수가 있고, 전체적으로 기립근, 이제 목 근육을 풀 수 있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다들 피곤하시니까 사무실에서 어떻게든지 푸시려고 노력들을 하시더라고요.
많이 아프시죠?
네, 진짜 살아난 것 같아요.
<laughs> 엄청 좋아하시네요.
<laughs> 아니, 감독님 이렇게 <laughs> 저보다 감독님이 더 좋아하시는데
<laughs> 엄청 좋아하셔. 아, 저는 뭐 소리 질러야 좋아합니다.
저도 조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우리 뭐 인정을 하고. 선생님, 엘리 선생님이 이게 땀이에요?
네.
뭐예요?
어떻게 됐어요, 얼굴이?
반짝반짝해요.
반짝반짝해요?
네, 와, 개기름인가? <laughs> 어쨌든 제가 또 한 번 느끼지만 머리는 더 기르자. 내 머리의 길이로는 부족하다. 여기까지 길러보자. 머리 너무 이쁩니다.
감사합니다.
하루에 몇 끼 드세요?
두 끼?
세 끼는 아니구나. 두 끼.
아침을 잘 안 먹어요.
아, 점심 저녁만.
음.
아니, 어떻게 하면 요 사이즈가 될까 해서요.
<laughs> 아, 근데 저는 체구 자체가 작아서 그런 거지 살이 없진 않아요. 있습니다.
그렇게 하네. 살은 좀 있긴 하신데 탄력이 좋아서.
잘 있어요. 음.
역시 사람은 근육이 있어야 돼. 우리가 근육이 있다가도 없으면요, 사이즈가 확 늘어나잖아요. 퍼지는 거예요. 선생님 자요? <laughs> 아, 이쪽이 많이 굽었네. 선생님 이쁘게 나오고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힘 빼시고 주먹 펴시고.
음.
아, 요 끝 있죠? 요 끝.
어, 어, 어.
여기가 다들 앞으로 굽어요.
음.
여기를 펴야 돼요. 요 부분.
음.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선생님 힘을 빼야죠.
어, 왜요? 아, 힘 빼고.
<laughs> 제가 또 요런 부분은 다시 한번 힘을 빼시고. 선생님이 보니까 이 손목과 팔에 힘이 많이 들어가요.
음. 어.
습관적으로.
아.
저는 선생님의 속눈썹만 보입니다. 붙이고 싶네요, 저도. 다시 한번. 선생님 근데 과식 폭식을 좀 하시네.
네.
그쵸?
네.
사실 요걸 얘기 안 할까 했는데 이 윗배가, 갈비뼈가 올라와 있어.
네. 음. 음. 음.
이런 분들은 습관이 폭식, 과식, 그러니까 많이 먹어서도 폭식이 아니고, 그러니까 내 몸에 생각하면 폭식이 과식이 될 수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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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조금을 먹더라도. 안 먹다 먹으면 폭식인 거거든요.
아, 네네. 맞아요. 안 먹다 먹어요. 음.
음.
이 위가 이렇게 떠 있으면 안 돼. 선생님 아까 사실 이렇게 댄스 하실 때 갈비뼈가 들 떠 있어요.
음. 응, 응, 응.
그거는 이제 허리가 좀 약해서 들뜨는 것도 있어요. 약간 약하셔서 사실 더 눌러야 돼요.
음. 음.
눌러서 누우셔서 이 복부를 땅에 붙인다고 생각을 하시는 호흡을 여기서 하시면 조금 더 탄탄하게 모양이 옆에서 댄스 하실 때 훨씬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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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지금처럼. 네.
음, 음.
다시 한번 여기 좀 눌러볼게요. 제가 조금만 힘세면 선생님 날라올 것 같아요, 이쪽으로.
<laughs>
자, 유연을 하세요. 너무 유연한데? <laughs> 힘이 너무 없는데?
아, 그래요? 여긴 또 없어요?
여기 또 없네? 자, 시원하죠, 그냥?
네, 거긴 좀 시원하네요. 아파요.